여러분, 안녕하세요. 팔월 한 달, 트로트 가수 강문경의 이름은 행사 현장을 뒤흔드는 마법의 주문과 같았습니다. 그의 출연 소식이 알려지자마자 지역 축제 티켓은 순식간에 매진됐고, 주최 측은 강문경이 온다는 한마디로 모든 홍보를 대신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물론 업계 관계자들조차 깜짝 놀라게 만든 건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그의 팔월 수입이 드디어 공개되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단 한 달 동안 벌어들인 금액은 무려 약 칠억 이천만 원. 이 수치는 웬만한 드라마 주연 배우 못지않은 규모였고, 트로트는 이제 단순히 향수 어린 장르가 아니라 거대한 시장을 움직이는 힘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행사 참여 한 번당 받는 금액도 충격적이었습니다. 최근 강문경의 행사 일 회 참가비는 최소 이천만 원에서 최대 삼천오백만 원 사이로 알려졌습니다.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오백만 원 선을 넘기지 못했던 그가 이제는 메이저 방송국 간판 예능 엠씨들과 맞먹는 수준의 출연료를 받게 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건 이 금액이 단순한 추측이나 소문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강문경의 매니지먼트 측은 오랫동안 행사 참가비와 관련된 내용을 함구해왔지만 최근 열린 한 비공식 자리에서 강문경의 팔월 수입은 사상 최대치였으며 국내 행사뿐 아니라 해외 공연 계약금까지 포함되어 있다고 인정했습니다. 특히 미국과 일본 팬미팅 계약에서만 약 일억 오천만 원이 더해진 것으로 알려져 그야말로 글로벌 트로트 스타로서의 입지를 공고히 했습니다. 팬들은 이 소식을 듣고 우리 오빠가 드디어 정당한 대가를 받는구나 라며 환호했지만 일부 네티즌들은 이제는 진짜 대기업 수준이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업계에서도 강문경은 이미 top class라는 평가가 나옵니다. 과거엔 대형 트로트 가수들의 행사비가 업계 비밀처럼 철저히 감춰졌지만 이제 강문경의 이름은 그 비밀을 깨뜨린 상징이 된 셈입니다. 무대 위에서 흘린 그의 땀방울은 결국 억대 수입이라는 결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금액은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강문경이라는 이름이 트로트 시장의 판도를 바꾸고 있다는 증거, 그리고 수년간 감춰져 있던 진실이 세상에 드러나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팔월의 달력은 강문경의 이름으로 가득 차 있었다. 지방 소도시 축제에서부터 대형 방송국의 특집 무대, 해외 공연까지 그의 일정은 하루도 쉴 틈이 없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바쁜 한 달이었고 그만큼 세간의 관심도 집중됐다. 그런데 뜻밖에도 그 한 달간의 일정이 그의 충격적인 수입 공개로 이어질 줄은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다.
수년간 업계의 철저한 비밀로 가려져 있던 강문경의 행사 참가비는 언제나 팬들과 대중의 궁금증을 자극하는 화제였다. 도대체 강문경 한 번 부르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라는 질문은 술자리에서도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도 빠지지 않고 등장했다. 그러나 매니지먼트는 항상 묵묵부답이었다. 그러던 중 지난 팔월 엘에이 공연과 일본 팬미팅의 계약 일부가 외부로 흘러나오며 베일이 벗겨졌다. 놀라운 건 그 계약서 속 숫자였다. 일본 도쿄 팬미팅 하루 수익만 칠천만 원, 미국 공연 계약금이 팔천만 원을 넘어섰다는 사실은 국내 언론에 대서특필됐다. 이 소식은 곧 국내 행사비까지 도마 위에 올려놓았다. 마침내 드러난 강문경의 국내 행사 일 회 출연료는 최소 이천만 원에서 최대 삼천오백만 원. 그리고 팔월 단 한 달 동안 그의 총수입은 칠억 원 이상에 달한다는 충격적인 금액이었다. 한 지방축제 기획자는 이렇게 털어놓았다. 원래 예산이 일억 원이었어요. 그런데 강문경 씨 섭외에만 절반 이상이 쓰였죠. 사실 망설였지만 그 이름 석자가 가진 힘을 알기에 지불했습니다. 결과요? 티켓은 매진, 숙박업소는 만실, 음식점은 대박이 났습니다. 솔직히 출연료보다 몇 배의 효과를 봤습니다. 이 말은 곧 강문경의 행사비가 단순히 가수 개인의 몸값이 아니라 지역 경제 전체를 움직이는 투자라는 점을 보여준다. 실제로 강문경이 무대에 선 날은 인근 도로가 마비될 정도로 인파가 몰렸고 소상공인들은 강문경 덕분에 일 년치 매출을 하루에 올렸다는 감격 어린 목소리를 내놓았다. 무대 위의 강문경은 언제나 웃음을 잃지 않았다. 땀으로 젖은 셔츠를 개의치 않고 팬들과 아이컨택을 하며 노래를 이어갔다. 하지만 무대 뒤의 분위기는 달랐다. 매니저들은 행사 관계자와 긴밀하게 연락하며 대기실 앞을 지켰고 보안 요원들이 팬들의 몰려드는 발길을 통제했다. 이번엔 관객 수가 이만 명을 넘었대. 티켓이 십 분 만에 다 팔렸어. 스태프들의 대화는 늘 숫자와 기록으로 가득했다. 그 모든 장면이 합쳐져 결국 하나의 답을 향해 가고 있었다. 강문경의 몸값은 이미 상상을 초월하는 수준이라는 것. 강문경의 수입 공개는 팬덤에게는 자랑거리였다. 에스엔에스에는 우리 문경 오빠가 드디어 제대로 인정받는다. 행사비 삼천만 원, 그보다 값진 무대를 주니까 충분하다 는 글이 넘쳐났다. 팬카페에서는 이번 수입 공개를 기념해 자발적인 축하 기부 캠페인이 열리기도 했다. 하지만 모든 반응이 긍정적인 건 아니었다. 일부 네티즌들은 트로트 가수 한 명이 한 달에 칠억 원을 번다는 게 과연 정당한가? 라며 고개를 갸웃거렸다.
다른 한쪽에서는 아이돌도 드라마 배우도 아닌데 이 정도라면 거품이 아닌가? 라는 의문을 제기했다. 결국 강문경의 수입은 한국 사회의 불평등 구조와 연예산업의 양극화를 비추는 거울이 되었다. 음악 산업 전문가 이성훈 교수는 이렇게 말했다. 강문경의 사례는 개인의 성공을 넘어 트로트 산업 자체가 메이저 시장으로 편입됐음을 보여줍니다. 불과 십 년 전만 해도 트로트는 노년층 중심의 장르였지만 이제는 전 세대가 즐기는 콘텐츠가 되었고 그 중심에 강문경 같은 스타가 있는 겁니다. 광고업계 역시 그의 몸값을 눈여겨본다. 실제로 팔월에만 강문경이 출연한 광고 계약 건수는 네 건에 달했다. 한 음료 브랜드 관계자는 강문경이 모델로 등장한 뒤 매출이 두 배 이상 올랐다며 출연료 오억 원이 전혀 아깝지 않았다고 밝혔다. 무엇보다 눈길을 끄는 건 그의 해외 무대다. 도쿄, 오사카, 엘에이, 심지어 멕시코까지 이어진 그의 공연 소식은 K-트로트의 글로벌 가능성을 입증했다. 일본 공연에서는 중장년층뿐 아니라 이십 대 젊은 팬들도 눈에 띄었고 엘에이 공항에서는 그의 입국 직후 팬들로 인한 소동이 벌어지기도 했다. 이런 글로벌 팬덤의 지지는 강문경의 수입을 앞으로 더욱 키워줄 핵심 동력이다. 업계에서는 중국과 동남아까지 진출한다면 연간 백억 원 이상의 수입도 가능하다는 전망을 내놓는다. 하지만 이런 화려한 성과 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노력이 있었다. 강문경은 술도, 담배도, 심지어 커피도 하지 않는 것으로 유명하다. 목 건강을 지키기 위해 십 년 넘게 지켜온 자기관리 덕분에 그는 언제나 완벽한 무대를 선보일 수 있었다. 스태프들은 문경 씨는 행사 전날에도 리허설을 세 번 이상 반복한다. 그 철저함이 지금의 몸값을 만든 것이라고 귀띔했다. 강문경 본인 역시 팬들이 주는 사랑이 너무 크다. 그에 보답하기 위해 나는 매번 내 목숨을 건다고 생각하며 노래한다. 고 말한다. 결국 그의 팔월 수입은 단순히 돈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흘린 수년간의 땀과 눈물이 결실을 맺은 결과였다. 이번 수입 공개는 트로트 업계 전반에 새로운 기준을 세웠다. 이제 후배 가수들은 강문경을 목표로 삼고 행사 주최 측은 그의 출연료를 기준으로 예산을 책정한다. 과거에는 불투명하게 흘러가던 행사비 시장도 점점 제도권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 한 공연 기획자는 강문경 덕분에 이제는 가수들의 정당한 대가가 투명하게 논의되는 분위기가 생겼다고 평가했다.
강문경은 이미 다음 달에만 열다섯 건 이상의 행사를 확정지었다. 그 중에는 서울 대형 스타디움 공연과 해외 투어도 포함돼 있다. 그의 수입은 앞으로 더 치솟을 것이 분명하다. 그러나 강문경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다. 돈은 결과일 뿐입니다. 제 진짜 목표는 트로트가 케이팝처럼 세계적인 장르가 되는 겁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부자의 여유가 아닌 새로운 역사를 쓰겠다는 사명감이 담겨 있었다.